오늘은 그 이제 어저께처럼 에스엔에스보다는 한국에서 일 인 사업자를 론칭을 하거나 제품을 판매하기 위해서 마케팅이 필요할 경우 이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이제 포털에 대해서 좀 주요로 이제 얘기를 드릴 텐데요. 일단 키워드 광고 쪽을 이제 먼저 알아보려고 하고 있고요. 여기 이제 이게 키워드 플래너라는 건데, 구글에서 이런 이제 여러분들 제품 판매할 제품에 대한 이제 검색량이나 그런 키워드들이 어, 어떤 게 활용할 수 있는지 이제 여기서 검색을 하는 거예요. 그런 거 할 때 이제 상위 노출되는, 그 검색을 했을 때 노출이 돼야지만 이게 이제 사람들한테 알려지고 마케팅이 되는 효과가 있는 건데, 아까 말한 그 라이브 스트리밍, 어저께 말한 그런 게 여기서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최근에 많이 이제 유행하는, 제가 준 그 이메일로 뭐 보내주시면은 중간중간 제가 피드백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문대원입니다. 이번에 스마트 tourism 관련해서 디지털 마케팅에 대한 이제 강의를 했는데요. 이번엔 수업에 참여하신 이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고 또 이제 한국에서 론칭을 하거나 또, 또 일 인 마케터로서 이제 활용할 때 또 사업을 할 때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